주말에 즐길 만한 문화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서구 국립생물자원관에서 아이들을 위해 두 가지 특별한 전시를 마련했습니다. 멸종위기 동물부터 곤충까지 쉽고 재미있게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강민지 기자입니다.
눈처럼 하얀 털을 자랑하는 설표. 동그란 눈이 매력적인 귀여운 수달. 동물 40마리가 액자 속에서 저마다의 개성을 뽐냅니다. 모두 멸종할 위기에 놓인 동물입니다. 그림으로 만나는 보기 힘든 동물들. 아이들도 자연스레 관심을 가집니다.
멸종 위기 동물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렇게 자연 지키려고 이거 적고 있어요.
많은 동물들이 멸종 위기에 처했으니까 쓰레기를 막 버리지 않게 해서 환경 오염을 안 시킬 거예요.
옆 전시관엔 체험 공간이 마련됐습니다. 살아있는 곤충을 이렇게 손을 넣어 직접 만져볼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울음소리로 유명한 귀뚜라미. 신기한 듯 붙어서서 관찰하던 아이들이 하나둘 용기 내 손을 넣어봅니다. 직접 만져보면 기분이 어때요, 느낌이?
좋아요.
어떻게 좋아요?
간지러워요.
간지러워요? 국립생물자원관이 마련한 이벤트 전시회, 멸종위기동물 그래픽 아카이브전과 인간과 곤충전입니다. 멸종위기동물부터 곤충까지 그림과 체험을 통해 쉽고 재미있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생물이나 자연관찰 이런 거 보고 나면 더 좋아하고 관심을 갖고 앞으로 과학자가 되고 싶다고도 하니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방문하게 됐어요. 여기 온 취지하고 잘 맞게 아이들이 볼 수 있는 거 눈높이에 맞춰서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일단.
두 전시회는 다음 달 24일까지 자원관 전시교육동 1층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강민지입니다.